도착. 우와, 이렇게 진짜 멋진 차를 타고 사막으로 이동하나 봐요. 생각보다 그냥 공사장view? 어제 비가 많이 와서 물이 많이 잠기긴 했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. 신기하다. View 장난 아닌데? 뭐야? 출발. 통통배도 된다, 통통배. 진짜 다른 나라 온 것 같아. 아, 썰매 요거 가져와서 하나씩 타나 보다. 우와.
점프샷 찍으실 분은 저기서 찍을 거예요, 저기. 점프샷 찍으실 분만.
우리 찍자. 더 다른 나라 온 것 같아. 베트남이야, 여기. 베트남? 보이네? 호주 아니야. 이거 엄청 힘들대요, 이거. 끌고 올라가는 게 더 일이래. 아, 진짜 힘들어. 더워. 올라가는 게 일이네. 보통 일이 아니야. 올라오는데 바람이 진짜 장난이 아니야. 날아갈 것 같아.
라라연대기?
이거 오빠.
각오 한마디 해주시죠.
화이팅!
서서 언니 2초도 안 탔으면서. <laughs>
2초 동안 진짜 재밌어. 내 머리 좀 봐. 까졌어. 어디서 까졌지? 부딪혀서 까졌나 봐. 하, 재밌다. 확실히 더워. 지금 옷 다 벗었어. 하, 뜨거워.
뭔지 알아? MZ샷?
MZ샷? 해봐.
여기 반에 사람들이 다 이렇게 모여. 반에다.
에? <laughs> 알려줘야지 하지.
사람들 안 할 거야. 할미 울어.
뭐야 이거. 이거 뭐야 모르겠어. 아, 발가락 지났어.
모르겠어. 저거 내 발이야?
야, 무슨 거인발 같아, 거인발. 그냥 바닷가 온 애들 됐어.
우리 밥 먹으러 갈까?
이제 우리 애들 한 번 더 올라가서 내려오면은 밥 먹으러 넘어가려고요.
이게 맛집 없지 근데?
없지, 여기 앞에 있는 그 카페테리아 그거밖에 없는 것 같던데.
커피? 맥주?
커피나 맥주 한잔하고 와이너리 가서 와인 시음하고 city에 내릴 것 같아요.
Just send two up anyway.
밥 먹으러 떠납니다.
예.
우린 지금 모래 씹으면서 와이너리 가요. 오, 오, 느낌 있네. 예쁘다, 여기.
네, 일렬로 쓰시면 그리고 뭐 옆에 너무 좋고요.
Tasting 해주신대요. 오, 너무 예쁘다. 굿즈도 많네요.
우아하게 잔 돌려가면서 그거 하고 싶으면은 와이너리 신청 한번.
가이드님 이렇게 설명해 주시고.
Business, a brewery, winery, and distillery. Each table, the big table needs two.
아, 어.
Spanish, a blend of three grapes, Shiraz, Cabernet, very good with spicy food.
디저트 와인 같은데? 맛있는데? 진짜 달다.
이렇게 텁텁하고 드라이하다고 떨 대신에
이렇게 한 바퀴씩 계속 돌아가면서 술 마셔.
세포의 노화를
오히려 좋아.
Okay. Number three, a fortified wine.
어때?
10 years.
좀 많이 드라이하다.
So designed to drink after dinner with not wine. It's our signature product from the distillery.
포트와인.
It's a coffee liqueur blended with
맛있어? 근데 얘 엄청 그 꿀향이 강하다. 꿀 퍼먹는 것 같아. 못 먹겠어요. 아, 여기 진짜 무슨 천국 같다, 천국. 2시 반까지 모이래요. 이제 집에 갈 일만 남았어. 너무 고즈넉하고 예쁘다.
첫 번째 와인으로 입가심하고 싶다.
<laughs> 한 병 사갈까? 아, 근데 31불이면 19 Crimes가 3병인데 19 Crimes 먹을래? 투어 어땠어요? <laughs> 투어 끝! 끝. 완전 진짜 맛있어.